안녕하세요. 마이온핏 서혜원입니다. 이번 시간은 거북목, 굽은등 개선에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배워볼 거예요. 폼롤러를 등 뒤에 두시고 무릎을 구십 도로 접어서 세워놓고요. 천천히 등을 뒤로 기대서 날개뼈 있는 부분에 폼롤러가 오도록 누워주세요. 양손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를 끼우시고요. 발바닥 좀 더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셔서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뒤로 살짝 한번 젖혀주실 거예요. 숨을 마시면서 돌아와 주셨다가 부드럽게 가슴의 앞부분이 열리도록 팔꿈치까지 열어보세요. 다시 돌아왔다가 천천히 뒤로 젖히면서 양 팔꿈치 조금씩 바닥과 가까워지고요. 다시 숨을 내쉬면서 앞쪽에 갈비뼈 가슴이 활짝 열립니다. 숨 내쉬고 팔꿈치 바깥쪽으로 활짝 폈다가 천천히 돌아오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이제 내려가서 유지하면서 호흡하고 기다릴 거예요. 가슴 앞쪽이 활짝 펴지는 듯한 느낌 받아주시고요. 그 자세가 편안해지도록 기다리세요. 그대로 천천히 위로 돌아와서 폼롤러를 엉덩이 쪽으로 옮겨볼 거예요. 아래로 밑으로 내려서 엉덩이 중에서 평평한 부분에 폼롤러가 오도록 둡니다. 그대로 한 다리는 아래로 펴고 한쪽 무릎은 가슴 쪽으로 접어서 팔깍지를 끼고 무릎 앞쪽을 잡고 몸쪽으로 쭉 당겨와 보세요. 그러면 밑쪽에 있는 다리의 앞부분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숨을 마시면서 살짝 힘 뺐다가 내쉬며 무릎을 가슴 가까이로 쭉 당겨옵니다. 그리고 오래 앉아 계실 때 단축되는 근육인 장요근의 스트레칭을 도와줘요. 내쉬는 숨 가볍게 당겨와서 유지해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바꿔볼 거고요. 깍지 손 끼우고 내쉬며 쭉, 이때 반대편 다리가 바닥에서 최대한 뜨지 않게 아래로 지그시 눌러보세요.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쭉 몸으로 가까이 둘 거고요. 그리고 가져와서 이번에는 유지합니다. 호흡으로 그 앞쪽 근육을 늘린다는 느낌으로 기다리세요.
좋아요. 천천히 다리 풀어내고 폼롤러를 밑으로 내려서 천천히 옆으로 돌아 일어나 주실 거고요. 자, 이번에는 등 쪽 후면 근육의 훈련을 해볼 건데요. 폼롤러를 내 몸 앞쪽에 두고 엎드립니다. 그리고 양쪽에 새끼손날 쪽에다가 두고요. 어깨를 으쓱 하면서 이 폼롤러를 앞쪽 위 방향으로 밀어내 볼 거예요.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천천히 끌어내리는 거예요. 마치 팔, 이 손으로 아래로 꾹 눌러주듯이 위아래로 움직임을 느껴보세요. 어깨뼈를 아래로 쭉 당겨 내리는 거예요. 상체 이때 들리지 않고요. 어깨뼈 움직임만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끌어내렸다가 이 움직임만 한번 느껴보세요. 손끝이 앞쪽으로 최대한 길게 뻗어냈다가 팔꿈치 편 상태에서 당겨 내려주는 거예요. 호흡이랑 같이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아래로 끌어내립니다. 좋아요. 이번에는 상체까지 들어 올려 볼게요. 손 그대로 바닥 아래를 눌러주면서 폼롤러 끌고 오고 상체가 쭉 들어 올려지고요. 다시 내쉬는 숨에 손끝으로 꾹 눌러내면서 상체 끌어올립니다. 자, 이때 배꼽까지 바닥에서 함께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일으켜주세요. 숨 마시면서 손끝 앞으로 길게 밀었다가 내쉬면서 일으킵니다. 다시 아래로 쭉 몸이 길어졌다가요. 엉덩이 뒤쪽 후면 근육들에 힘주면서 위로 끌어올려 보세요. 좋습니다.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 주실 거고요. 자, 이번에는 우리 뒤로 돌아서 이 폼롤러를 베개 베듯이 목 뒤쪽 후두하근 쪽에다가 두고 누울 거예요. 다리 편하게 아래로 뻗고 고개를 좌우로 돌리면서 뒤쪽에 우리 뒷목이 당겨 라고 할 때 느껴지는 그 부분 근육을 최대한 머리에 무게를 실어서 움직입니다. 오늘 운동도 너무 잘하셨어요. 저희 또 다음 편에서 봬요. 안녕!